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. 먼저 불끈봉 핫이슈 어, 종목부터 추천드릴게요. 미스터 블루입니다. 어제 우리 종가 매매로 대응했는데요. 오늘 갭 하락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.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 분봉에 보이시는 것 같죠? 노란 라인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어, 현재가 잠깐 보시면요. 팔천이백십 원 밑으로 어, 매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천이백십 원 밑으로 매수해 주시고요. 이에서 삼 퍼센트 목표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미스터블루 어, 텐센트하고 어, 중국 만화 플랫폼에 무협 웹툰을 연재한다는 국내 최초입니다. 이러한 소식이 어제부터 들어오고 있는데요. 아시아 최대 만화 시장이 중국입니다. 그래서 무협 웹툰을 어, 미스터블루가 진출시켰고요. 리니지 또 엠투까지 지금 게임주 중에 아, 이렇게 그 올라오는 어, 게임주가 약간 어, 상승 분위기에 있습니다. 여기 지금 현재 팔천이백 원이에요. 여러분들 팔천이백 원 밑에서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에서 삼 퍼센트. 오늘 잠깐 아침에 했던 소식 좀 들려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코리아에셋투자증권을 어, 그저께 종가 매매로 했는데요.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잠깐 밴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코리아에셋투자증권 어, 우리 거래한 지 지금 상장된 지 약 오 거래일 정도 되는데요. 여기 불끈봉 우리 밴드 보면서 잠깐 공부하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는 것 같죠? 어제 종가 매매는 미스터블루였는데 현재 일류형으로 어제 이미 수익 났고 지금 아침에 불끈봉 핫이슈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니까 미스터블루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홀딩한 코리아에셋투자증권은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. 코리아에셋투자증권 목표가 어제 방송했죠. 제가 만 천칠백오십 원까지 보라고, 그 위까지. 근데 오늘 고가 만 이천백오십 원 찍고 나왔습니다. 오늘 아침에 시초가 단타 매매는 소프트센 시초가 단타 매매입니다. 엠앤에이 관련주고요. 오늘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. 잠깐 여러분들하고 카톡 보면서 어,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. 오늘 아침에 소프트센 이렇게 어, 시초가로 대응했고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소프트센 일 점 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아, 소프트센 이 퍼센트 소프트센, 또 여기부터 이제 코리아에셋투자증권 있죠. 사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. 코리아에셋투자증권 어제 강의한 것처럼, 어제 제가 밤에 강의했거든요. 여러분들 여기 강의했던 것처럼요, 어, 상승했습니다. 수익 많이 내고 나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코리아에셋투자증권 이 점 칠 퍼센트 익절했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대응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우리 코리아에셋투자증권, 어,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찍었습니다. 아침에 소프트센 갖고 우리가, 어, 대응했는데요. 저는 이천사백이십 원 정도에 매수해 가지고요, 이천사백육십오 원에 매도했으니까 아침에 이 구간이 상당히 큰 구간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미스터블루 볼게요. 지금 매수 타점에 와 있습니다. 십 분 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십 분 봉에 여기 노란 라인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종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 팔천백구십 원 아주 좋은, 어, 매수 타점입니다. 이에서 삼 퍼센트 보시고, 어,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정에 불끈봉 단타매매 공부하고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는, 아, 제가 오늘 저녁에 지분경매 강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없습니다. 내일 아침에 우리 불끈봉 지금 핫 이슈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